안녕하세요. 명월TV 이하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이제 말띠에 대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정말 힘드시죠? 그래도 어떻게 해요? 잘 이겨내고 극복해야지. 아유, 전 세계로 다 재앙이에요, 재앙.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그래도 보람되게 열심히 그죠? 하니까 그래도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30의 말띠부터 갈게요. 31 말띠. 올해부터 운이 들어왔는데 올보다는 내년에 대운이 강력하게 차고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결혼운도 들어와 있고 직장의 운도 들어와 있고 내가 뭐를 하려고 시작하는 건 9월, 10월, 11월 달부터 시작하세요. 11월, 10월, 11월부터 준비를 하세요. 그래야지만 이게 아다리가 내년 이제 봄에 이제 내년 3, 4월 달에 가면 아다리가 딱 맞아 떨어져요. 근데 머리가 굉장히 좋고 영리하고 그래서 이 사업운도 들어와 있지만 직장의 운도 들어와 있어서 사람들한테 총애를 받는 그런 해운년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문제지. 어쨌든 간에 코로나를 잘 극복해서 잘 저기 하고 나면 내년에 3, 4월 달에 이 본인이 하고자 하는 그런 일이 이제 터지니까 또 좋은 일이 있는가 반면에 관재도 들어와 있으니까 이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좋은 운이 따라 들어오면 항상 불길한 것도 같이 따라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3, 4월 때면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를 지금부터 구상을 잘해서 그때 이제 실행에 옮기시고 나면 내년 후년으로다가 괜찮아요. 그리고 37 가면 이때부터는 돈을 이제 모아서 이제 곳간에 차곡차곡 이제 쌓이는 그런 형국이야. 근데 단지 남자들은 여자를 조심해야 돼. 안 그러면 돈을 다 털어서 나가라는 그런 사주고, 또 여자는 남자를 조금 조심하셔야 돼. 왜냐면 올해 여자분들은 결혼운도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배우자를 만나든 새로운 연인을 만나든 아니면은 이제 일찍 결혼을 하신 분들은 부부의 이제 그런 이제 이혼이나 뭐 헤어지는 이별수 이런 게 좀 들어와 있으니까 이런 걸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극복해서 잘 헤쳐나가시길 바라고, 이제 43살의 말띠들. 아우, 43살들 머리 엄청 좋지요. 아주 돈 끌고 돈 모으고 돈은 또 잘 벌어요. 아주 돈 냄새는 또 기가 막히게 잘 맡거든요. 그리고 사람 심리 파악을 너무 잘해요, 43살들이. 근데 이 43살들이 보면은 심리 파악을 잘하는 반면에 남자복이 좀 떨어져.
그래서 남자를 잡으려고 하면 남자가 도망가. 처음엔 지들이 좋다고 왔다가 지들이 또 정주고 떠난다고 이 남자 때문에 굉장히 많이 울어야 돼. 43살에 이 말띠들이. 그래서 이제 연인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신중히 좀 생각하셔야 돼. 올해는 인간보다는 돈을 좀 만졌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돈도 들어와 있고 또 내가 뭐 사업을 하면 확장을 해야 되는 그런 해운년이 들어와 있으니까 가을 수전으로 봐서 잘 저기 하시고 내년에는 또 좋고 후년에 괜찮으니까 원래 이 지금 무오생들이 45, 47 가야지만 그래도 인간적으로나 사업면으로나 직장에 이런 게 모든 게 안정이 돼요. 근데 머리는 굉장히 좋아요. 머리도 잘 둥글리고 그리고 셈이 빠르고 계산적으로 진짜 빨라요. 그래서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렇게 인덕과 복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왜 너무 셈이 빠르다 보면 사람 눈에는 보이거든요. 그걸 조금만 절충해주면 그래도 좋은 인연과 좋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아무리 잘해주고도 싫은 소리 듣는 이유가 너무 셈이 빨라. 긁고 오는 걸 너무 명백하게 하니까. 그래서 선을 너무 긋지를 말아요. 선을 그으면서 손해보는 일도 많잖아. 그리고 돈을 못 벌었다고는 못해요. 돈이 들어왔다가 돌아앉아서 앉아야 되는데 돌아앉는가 동시에 또 돌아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항상 들어와서 벌어서 저장은 못해도 들어와서 돌아서 나가는 돈은 많아요. 근데 이 43살 이분들은 거의 돈을 벌면 땅에다 묻어야 돼요. 그래야 내 돈이지 돈을 들고 흔들면 다 그냥 구름과 같이 바람과 같이 날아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금전은 잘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사주는 돈 못 벌었다고 못해요. 근데 돈은 항상 따라다니는데 이걸 관리를 잘 못해. 근데 남자의 총운으로 따지면 거의 43 분들이 남자의 그 운, 총운으로 따지면 굉장히 빈약하기 때문에 어쨌든 1월달, 2월달, 또 4월달, 5월달 굉장히 힘이 드니까 요 생일 섣달들 특히 여자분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돼. 그리고 남자분들은 7월달, 10월, 11월달 이 사람들은 또 사회적이나 인간들한테 만인간에 또 인사받고 또 도움을 받는데 남자들도 또 1월달, 2월달, 또 12월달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자를 좀 조금 멀리하고 좀 조심은 해야 돼요. 그래서 백년해로 하는 부부가 거의 많지가 않고 굉장히 힘이 들어. 백년해로 하고 살아도. 그리고 이제 살아도 좀 많이 참아야 되고 내가 많이 죽여야 돼. 그래야지. 그리고 중매보단 연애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러니까 참고해서 좀 많이 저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년 후년 그래도 47 가면 괜찮으니까 어쨌든 잘 저기 하셨으면 좋겠고, 자, 55살에 올해는 이제 마지막 운이 들어와 있지만 그래도 이 몸찐방에 들어앉아서 55살 말띠들이 굉장히 좋으면서 앞으로 까지고 뒤로 미치고 뒤로 미치고 앞으로 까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래도 올해는 인간관계, 유대관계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년 후년 돼야지만 그래도 이제 이 말띠들이 자중을 하면서 이제 나갔던 돈이 됐던 무슨 돈이 됐던 들어와서 이제 내 손에 자중을 하고, 그 전에 이제 돈은 마흔하나, 마흔셋, 아니 저기 51, 53에 돈을 벌었다고 그래도 이 돈이 다 나가라는 수준이니까 금전관리 잘 하시고, 그래 어쨌든 간에 55살 관재도 있고 구설도 있으니까 이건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10월, 11월 달 하여튼 찬바람이 불면 관재, 구설 이런 게 좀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제 67, 67 그냥 무예무덕해. 뭐 좋은 것도 없고 싫은 것도 없고, 이제는 이분들은 이제 자중해서 이제는 내 이제 여가와 나의 이제 저기를 즐기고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사주인데, 사주를 보면 빈약한 사주가 굉장히 많아요. 사주는 높고 또 자기의 타고난 일진이나 이런 거에서 좀 빈약한 그런 말띠가 있기 때문에 잘 사는 사람보다는 좀 빈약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기 사주팔자 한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주팔자 한탄할 게 아니라 내가 젊었을 때 조금 더 노력을 하고 내 사주를 알아서 내가 좀 풀어갔으면 좋은 삶을 누릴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왜? 직성이 너무 세다 보니까 내 사주팔자면 어디 가면 그렇지 하고 또 내가 나를 점을 치다 보니까, 예, 독불장군 없다고. 그래서 좀 많이 다, 그리고 남한테 숙이는 걸 잘 못해. 왜? 자존심이 굉장히 세거든요, 말띠들이. 그리고 성질은 또 불뜻 같은 성질에 또 벼락 같은 또 성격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손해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좀 손해본 듯이 인생을 살아야지 좀 나에게 좋은 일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내가 돼야지 좋은 네가 오듯이 좀 많이 좀 베풀면서, 그래 욕을 하면 그래 내가 뭘 잘못해서 웃으면서 받아주고 또 지혜롭게 슬기롭게 또 아리랑도 베풀 줄 알아야지만, 이 사주는 타고난 신은 우리가 말 그대로 주역과 사주풀이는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보는 거고, 우리가 무당들이 하는 건 중간에 사이사이 들어가서 안 좋은 걸 보는 게 우리 무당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사주도 바꿀 수는 있어요. 내가 그 사주를 바꾸기 위해서 노력과 피나는 노력을 해야지만 이 사주가 바뀌는 거지. 뭐 어디가 전부 아, 난 부자로 살 거라고 가만히 있으면 부자가 돼요? 절대 부자 안 돼요. 내가 노력을 해야지 부자도 되는 거고 흥하고 망하는 거지. 내가 노력도 안 하면서 또 이 말띠들이 약간 앞으로 전진하면서도 좀 게으른 게 있어. 그러니까 어쨌든 내 사주를 좀 많이 만들어 가야 돼요. 특히 이제 경오생의 말띠들 좀 많이 사주를 바꿔가야 돼. 이 사주들이 거의 보면 뿔뚝승질이 많어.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도 열심히 노력하지만 그 반면에 또 사주가 굉장히 강하다 보면 이것도 좀 싫고 저것도 싫고 다 싫은 거야. 왜? 가무리가 좀 많으니까. 이걸 잘 저기를 하시고. 자, 19살의 말띠들 올해 아홉수니까 조금 조심은 해야 돼. 응. 올해 잘해서 진로를 가면은 앞으로의 이제 대학을 가거나 이렇게 하면 체대를 가든지 아니면 무역을 가든지 그런 걸로 다 진로를 바꿔서 가면 굉장히 승승장구하고 괜찮을 거야. 왜냐하면 19살 임오생들이 보면은 왜 사회활동 이런 게 좀 많아요. 유대관계도 더 좋고 이제 앞으로 이제 크는 새싹들이니까 요거는 부모가 잘 좀 리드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요 애기들이 운동 쪽에나 아니면은 이제 경제 뭐 학과나 아니면 무역이나 이런 걸 해서 가르쳐 놓으면 분명히 이 아이들은 잘 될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 이제 임오생들이 보면 부모의 덕이 굉장히 부족해. 그래서 이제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이런 게 좀 많아요. 그러니까 잘 보듬어주고 잘 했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올해 경자년의 말띠들이 썩 좋은 것 같은데도 올해는 그냥저냥 그렇고 내년부터는 많이 좋아지니까 하여튼 간에 그거는 참고하시고, 그리고 좀 이제 숙이시고 많이 좀 꺾으세요. 고집을. 이 고집대로 가다 보면 사공이 많은 배가 산으로 가듯이 하여튼 내가 좀 지혜롭고 슬기롭게 이렇게 사시다 보면 좋은 일이 좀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55살에 운은 들어와서 문은 열렸다고 하더라도 관재가 들어와 있고 또 금전적으로 좀 조심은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힘들어도 이제 잘 극복해 나가야 하는 그런 현실이 왔으니까 서로가 조금씩만 양보하고 조금씩만 서로가 도움이 돼서 잘 코로나를 이겨내 봅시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래도 저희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부터 더 좋은 방송을 하기 위해서 더욱더 거듭나고 더욱더 열심히 할게요. 바쁘다 보니까 기도 가고 일하고 뭐 하다 보니까 시간이 별로 그렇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뜨문뜨문 올리더라도 그래도 이제 요거 한가해지고 나면 코로나 때문에도 힘들고 하니까 더욱더 열심히 박차를 가해서 잘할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보람찬 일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안녕.